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현재 프리미어리그 5위 자리에 위치하면서 4위권 경쟁을 펼치고 있고, 현재로서는 아스톤 빌라가 4위 자리를 지키면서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에 있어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37라운드에서 아스톤 빌라가 기적의 명승부를 펼치긴 했지만 승점 3점을 얻는 데까지는 실패를 했고, 토트넘에게는 그야말로 실망 같은 희망만이 남아있는 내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야 하는 이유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새벽에 있었던 2023-24 시즌 프리미어리그 37라운드에서 아스톤 빌라는 강적 리버풀 FC를 자신들의 홈 구장 빌라파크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맞붙은 양팀 리버풀 FC와 아스톤 빌라는 각각 프리미어리그 3위와 4위 자리에 위치한 양팀 모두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노리고 있는 팀들로서, 리버풀 FC의 경우 이미 이기든 지든 3위 자리가 확정된 상황이긴 하지만 아스톤 빌라의 경우 5위 토트넘 핫스퍼의 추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리버풀보다는 아스톤 빌라에게 동기부여가 매우 큰 경기이자 토트넘 핫스퍼에게도 남은 시즌 향방이 결정되는 중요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오늘 경기에서 아스톤 빌라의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이번 경기 승리만 챙길 수가 있다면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확정된 상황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주력 카드를 모조리 출전시키면서 진지하게 리버풀전에 나섰고, 리버풀 FC의 위르겐 클롭 감독 역시 프리미어리그 3위가 확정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전 라인업을 그대로 가동시키면서 양팀의 정말 엄청난 빅매치가 성사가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아스톤 빌라는 홈에서 펼쳐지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리버풀 FC에게 상당히 밀리는 경기를 펼치면서 경기 초반부터 위기에 봉착했고, 리버풀 FC는 경기 극초반부터 많은 찬스를 양산해내면서 아스톤 빌라를 위협하기 시작했는데, 전반전 1분 하비 엘리엇 선수가 시도한 크로스가 다소 평범한 코스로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즈 골키퍼에게 향했는데, 그 과정에서 마르티네즈 골키퍼는 터무니없는 catching miss를 저지르면서 자신의 골문으로 볼을 넣어버렸고, 리버풀 FC는 경기 초반부터 굉장히 운이 따르면서 리드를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전반전 4분에는 모하메드 살라 선수가 위협적인 왼발 슈팅으로 거의 득점에 근접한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어냈고, 7분에는 또다시 모하메드 살라 선수가 침투한 것을 마르티네즈 골키퍼가 걷어내는 등 초반 분위기는 완전히 리버풀의 흐름이었는데요. 하지만 아스톤 빌라는 11분 올리 와킨스 선수의 환상적인 돌파에 이은 유리 틸레망스 선수가 강력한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고, 아스톤 빌라는 위기에 빠졌었지만 이른 시간 동점골을 만들면서 다시금 가능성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은 이후 23분 조 고메즈 선수의 크로스를 이어받은 코디 가포 선수가 추가골을 터뜨리면서 경기 스코어는 1대2로 아스톤 빌라에게는 또다시 위기가 찾아오고 말았는데, 아스톤 빌라는 35분 레온 베일리 선수가 골문 앞에서 시도한 결정적인 크로스를 그 어떤 선수도 받아내지 못하면서 완벽한 찬스를 놓쳐버렸고, 42분에는 무사 디아비 선수가 결정적인 1대1 찬스를 잡았지만 슈팅을 허무하게 하늘로 날려버리면서 아스톤 빌라는 리버풀을 상대로 전반전 더 많은 찬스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골키퍼의 실책과 공격수들의 결정력 부재로 인해 1대2로 전반전을 마치는 좋지 않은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리버풀은 후반전 시작 3분 만에 하비 엘리엇 선수의 프리킥 크로스를 이어받은 자렐 콴사 선수가 헤더로 득점을 터뜨렸고, 어느새 스코어는 3대1까지 벌어지면서 리버풀의 승기가 확실해졌는데, 아스톤 빌라는 5분 뒤인 53분 레온 베일리 선수의 패스를 이어받은 올리 와킨스 선수가 득점을 터뜨렸지만 이것이 베일리 선수의 다소 이해하기 힘든 볼터치로 인해 옵사이드로 판정이 되어 득점이 취소가 되었고, 무사 디아비 선수와 레온 베일리 선수는 동료들끼리 언쟁을 벌이는 등 아스톤 빌라는 그야말로 경기 도중에 팀이 붕괴되고 말았는데요. 이후 아스톤 빌라는 무사 디아비 선수가 또다시 결정적인 찬스를 놓치면서 리버풀에 대한 추격에 실패를 했는데, 아스톤 빌라는 85분 교체 투입된 공격수 욘 두란 선수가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만회골을 터뜨리면서 한 골을 따라 붙었고, 놀랍게도 88분에는 레온 베일리 선수가 시도한 슈팅이 욘 두란 선수의 몸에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아스톤 빌라는 오늘 리버풀과의 중요한 경기를 3대3 무승부로 마무리 짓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결과를 통해 아스톤 빌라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확정짓지는 못했지만 오늘 추가한 승점 1점을 통해 마지막 라운드에서 비기기만 해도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사실상 확정되는 좋은 상황을 만들어냈는데요. 다만 아스톤 빌라는 마지막 라운드에서 최근 5경기 동안 4승 1무의 호성적을 거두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토트넘 핫스퍼가 맨체스터 시티만 잡을 수 있다면 충분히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바라볼 수 있는, 결국 양팀 모두에게 아직까지도 열려있는 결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경기 아스톤빌라와 리버풀 FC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아스톤빌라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무사 디아비한테 왜 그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축구를 하고 싶어하지 않는지를 물어봐줘. 저 스파이 같은 놈은 차단하자. 일반적으로 우리 선수들과 상위 6위권 팀 선수들 사이에 가장 큰 차이점은 패스와 컨트롤의 퀄리티다. 우린 때때로 훌륭해 보이기도 하지만 다른 팀들과 달리 일관성이 없다. 볼 소유권을 잃고 볼을 컨트롤하지 못하거나 잘못된 패스를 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몰락이다. 왜 우리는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 뇌세포가 모두 사라지는 걸까? 리버풀의 두 번째 골은 확실히 옵사이드였는데 대체 어떻게 저게 인정된 거야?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한 중요한 경기인데 우리는 평소처럼 망했네. 이 팀은 빌어먹을 시간을 다 낭비하고 있다. 지루하다. 내일 토트넘이 승리하기를 바란다. 우리는 상위 4위권 안에 들 자격도 없고 확실히 부족하다. 우리 상태 좀 봐봐. 쓰레기다. 게임은 끝났다. 어리석은 골을 허용했다. 맨체스터 시티에게 의존한다. 리버풀은 오늘 밤 매우 운이 좋았다. VAR은 리버풀에게 유리했고 리버풀은 별로 인상적이지는 않은 것 같다. 빌어먹을 레온 베일리를 피치에서 내보내버려. 훌륭한 결과다. 이제 토트넘 핫스퍼가 맨체스터 시티를 이기더라도 마지막 경기에서 비기기만 하면 된다. 대단한 컴백. 승점이 없는 것보다는 1점이라도 얻은 것이 더 낫다. Up the Villa. 환상적인 컴백. 스퍼스에게 압박을 가한다. 우리가 승리할 자격이 있었지만 무승부도 충분히 좋은 결과다. 이 팀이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경쟁하려면 여름에 대규모 정리가 필요하다. 등등 많은 아스톤빌라 팬들이 오늘 실책을 유발한 선수들에 대해 상당한 분노를 표했지만 어떻게든 결과를 얻은 것에 대해 기쁨을 드러냈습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제 맨체스터 시티에게 승리만 할 수 있다면 4위권 경쟁의 희망이 되살아나게 되는데, 과연 토트넘 핫스퍼가 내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기적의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내일 새벽에 있을 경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